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어떤 드론을 제작하고 계신 거예요?
이 드론은 파낙스 이십 티라는 드론이고요. 고객분께서는 농업용 드론 보조 지원 사업에 통과하셔가지고 구매하시게 되었습니다.
시월인데도 농기계 보조금 지원이 가능한
네. 보통 일월에 지원 사업을 하는 게 맞는데 지역마다 예산이 남는 경우에는 추가 모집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도 추가 모집을 통해서 이번 파낙스 이십 티 드론을 구매하시게 되었습니다.
구매 과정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좀 어렵지는 않나요?
처음 보조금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렵거나 되게 복잡할 수 있습니다. 저희 헬셀과 함께 하면은 전혀 어렵진 않고요. 보조금 지원 사업을 어떻게 진행하고 기체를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제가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론 회사 사람들의 홍 담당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농기계 지원 사업 선정이 되고 나면 어떤 과정을 통해 드론을 받아보실 수 있고 저희 헬셀에서 어떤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기계 지원 사업을 통해 농업용 드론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우선 지자체 농업기술센터를 통해 농기계 보조금 지원 신청을 하시고 지원금 승인을 받으셔야 하는데요. 농기계 보조금 지원 신청은 보통 매년 일월경에 모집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산이 남아있는 지역의 경우에는 구월이나 시월에도 추가 모집을 하기도 합니다. 농기계 보조금 지원 신청 방법은 저희가 지난 영상에도 간단하게 정리해 두었으니 오른쪽 상단의 링크를 통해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원금 신청 및 승인이 끝나셨다면 각종 서류들의 발급과 작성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 과정에서 구매하실 농업용 드론의 견적서를 받으셔야 됩니다. 저희 회사로는 농기계 등록이 완료된 파낙스 이십 티 구매 문의가 정말 많은데요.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고객님들과의 상담을 통해 필요하신 물품들을 꼼꼼히 체크하고 그에 맞는 견적서를 발송드립니다. 이 순간부터 저희 담당 직원이 구매 완료까지 고객님을 지원해드리게 됩니다. 견적서를 받으신 후에는 각 지자체의 주무관이 요구하는 서류들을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세금 계산서부터 정산서, 공급확인서, 품질보증서 등 각종 서류들 작성하고 제출하게 됩니다. 저희가 작성해 드려야 되는 서류들은 당연히 빠르게 체크해서 보내드리고요. 그 이외에 서류 작성에 어려움이 있으실 경우에 필요에 따라서는 저희가 직접 지자체에 연락을 드려서 누락된 서류가 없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고 최종 제출까지도 문제없도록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완료되었다면 이제 다음은 드론을 받아 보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저희 담당 직원이 고객님이 계신 곳까지 직접 납품을 진행해드리고 안전하고 편리한 드론 사용을 위한 기초 교육도 함께 진행해드립니다. 또한 제품 수령 후에 제출하셔야 하는 납품 사진이나 증빙 서류들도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마무리까지도 걱정 없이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농기계 지원 사업 신청 후 어떤 과정들을 통해 드론을 받아볼 수 있는지 안내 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것처럼 저희 헬셀과 함께하면은 처음 신청부터 마무리까지 모든 과정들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내년 일월에 농기계 지원 사업을 신청하시는 분들은 아마 지금부터 많은 준비를 하고 계실 겁니다. 농기계 등록기체 파낙스 이십 티를 지원 사업을 통해 구입하고 싶으신 농민분들께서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헬셀 대표번호 일육팔팔 오삼사삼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농민분들이 농기계 지원 사업이라는 좋은 제도를 통해서 저렴한 비용으로 저희 방제 드론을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방제 드론이 여러분의 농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